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카드형 온누리상품권 이용 확대를 위해 ‘우이락'과 스타가맹점 이벤트를 지난 이십 일부터 오는 이십구 일까지 진행합니다. 이번 이벤트는 서울 망원시장 내 ‘우이락’ 망원본점을 방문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진행하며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카드형 상품권 쿠폰을 하루 최대 삼백 명에게 선착순으로 지급합니다. 또한 망원시장 내 카드형 상품권 가맹점 구십사 곳에서 카드형 상품권으로 삼만 원 이상 결제 시 마사지기, 텀블러, ‘우이락’ 교환권 등이 걸린 경품 이벤트도 진행합니다. 스타 가맹점은 온누리상품권 가맹점 중 소비자 파급력, 화제성이 높은 가맹점으로 총 백 개를 선정해 올해 오월부터 매월 스타 가맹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대전 성심당, 서울 신당동 떡볶이타운 내 마복림 할머니집과 우정, 속초 만석닭강정, 부산 고래사 어묵에 이어 서울 망원시장의 ‘우이락'이 육 호 스타 가맹점이 됐습니다. ‘우이락'은 서울 망원시장에서 시작해 손바닥보다 큰 고추튀김이 주력 메뉴며 전국 삼십여 개 매장이 운영 중입니다. 카드형 상품권은 온누리상품권 앱에서 구월 삼십일까지 특별 할인 판매 진행 중이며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충전 및 사용이 가능하며 예산 소진 시 할인율이 조정됩니다.